14, 13, 12, 11. 나 보여?
아, 아니?
자, 가는 거야. 하나, 3, 2, 1, 빵.
너 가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 얘 어떻게 하는 거야?
된 거야?
왜 여기 안 돼? 어디로 가?
이쪽 아니야?
오! 못 들어가.
왜?
안 들어가지는 거지.
아,
아, 사람들이 겁나 예약하나 보다, 지금. 에러야. 바로, 아, 서버 temporary 잠깐 사용이 불가능하대. Temporary unable.
서버가 튕겼나?
와. <laughs> 서버가 튕겼다고 표현하는 거야? 야, 아빠 어떻게 해? 아, 이거 아빠 예약해야 되는데, 이거 봐. 근데, 게이트웨이 타임 아웃이야. 된다! 로드 중! 로드 중! 내가 지금 들어와 있는데, 정승열님 지금 반갑습니다. 들어와 있는데, 왜 안 되는 거야? 바로, 아, 지금 난리 난 거야, 지금. 이 정도로 지금 캐스퍼의 서버 <laughs> 터졌어?
서버 터졌다. 서버가 터져버렸다.
여러분, 조금만 기다리세요. 꼭 예약하겠습니다.